귀한 찬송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오는 은혜와 평강이 이 자리에 계신 여러분 모두와 함께하기 바랍니다. 요즘은 여러 종류의 중독에 시달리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마약 중독, 약물 중독이 있습니다. 또 하나가 있다면 인터넷 중독입니다. 얼마나 강력한지 그것에 시간과 물질을 다 쏟아붓고 있습니다. 요즘 청소년들이 그 핸드폰 비싼 거 200만 원, 300만 원 하는 것을 그걸 살려고 그렇게 기를 쓰지 않습니까? 중독에 대한 여러 가지 원인이 있을 수 있습니다만, 그런데 그 원인의 깊은 곳에서는 성경은 말하기를 인간의 죄성이 숨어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정말 죄라는 것은 우리에게 만족을 주지 못하게 합니다. 늘 목마르게 합니다. 그 목마른 상태가 지속되어서 나만 아는 나 중심의 이기주의적인 삶을 살게 하고, 그 이기적인 상태가 심해지면 결국은 사람이 잔인해집니다. 그래서 중독에 시달리는 사람이 어떠한 일이 일어날지 도저히 생각할 수가 없습니다. 최근에 일어난 어린 청소년의 그 혐오 범죄, 그 어린 학생의 그 작은 손에 돌멩이가 쥐어져서 연약한 여인을 돌로 치는 그 혐오 범죄가 그 한 예가 아닌가 싶습니다. 오늘날 아이들도 내면의 분노가 가득 차 있습니다. 아침부터 학교 가서 점심 먹고 오후에 학원 가고 또 학원 가고 또 학원 가고 저녁 먹고 또 학원에 있다가 또 학원 가고 집에 오는 시간이 저녁 9시, 10시입니다. 어찌 그 아이들에게 분노가 없다고 할 수 있겠습니까? 청소년들의 분노도 가득하죠. 취업도 안 되죠. 살 길도 막막합니다. 결혼조차 생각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 분노한 마음이 인터넷에 온갖 악플로 쏟아붓고 있습니다. 우리들이 사는 사회는 한마디로 분노가 가득한 사회이고 마음이 상한 사람이 가득한 사회입니다.
육신적인 것도 온전할 리가 없습니다. 망가지고 깨어지고 상처투성이가 오늘날 어린이들, 학생들, 청년들, 장년들, 노년들의 이야기입니다. 과연 그러한 땅에 소망이 있을 수 있겠습니까? 과거 2000년 전의 세상은 보면은 더하면 더했지 덜하지는 않습니다. 계급사의 틀 안에서 노예로 태어나면 평생 노예로 있어야 돼요. 최상위 계층 0.001%에 해당되는 사람만 만족을 느끼는 그 사회. 오늘날 사회보다 더하면 더했죠. 분노가 가득한 사회였습니다. 그러나 그 중심에 그 뿌리는 뭐가 있느냐? 죄라는 것이 있다는 것이죠. 그러나 예수님은 죄로 인하여 분노로 가득한 세상 안으로 들어오셨습니다. 그리고 본문에 예수님은 갈릴리 바다 옆에 있는 가버나움 동네에 들어가시고 회당에 오늘 본문에 들어가셨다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본문의 21절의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그들이 가버나움에 들어가니라. 예수께서 곧 안식일에 회당에 들어가 가르치심에. 아멘. 누가 먼저 찾았습니까? 예수님이 먼저 찾아가셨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다가오시는 분인 줄 믿습니다. 그러므로 삶의 모든 문제의 첫 단추는 하나님이 우리에게 다가오시는 때 시작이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망가지고 깨어진 자녀들을 먼저 찾아가셨습니다. 갈릴리 바다에 그물을 던지던 베드로와 안드레를 찾아가 그를 부르셨습니다. 그리고 또 배 안에서 그물을 깁던 세베대의 아들 야고보와 그 형제 요한을 찾아가 부르셨습니다. 그리고 나서 오늘 본문에 가버나움 사람들을 찾아가셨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이 먼저 찾아간 이유는 인간은 스스로 하나님을 찾을 수 없기 때문입니다. 인간은요, 결코 스스로 하나님을 찾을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이 찾아오셨습니까? 성령님께서 여러분을 이곳에 인도하여 주신 줄 믿습니다. 내가 지금 여기 있다고 생각하는 그 자체가 교만인 것이죠. 그러면은요, 이 세상에 이 자리가 차고도 넘치도록 사람들은 와야 되는 것입니다.
인간은 늘 하나님을 떠나려고 하고 발버둥 치는 거예요. 예배 자리를 싫어해요. 예배를 어떻게 하든지 안 드리려고 합니다. 무슨 수단과 방법을 통해서도 예배를 안 드리려고 합니다. 나 찬양하기 때문에 예배 드릴 수 없습니다. 나 봉사하기 때문에 예배 드릴 수 없습니다. 나 집안일이 많이 있어서 예배 드릴 수 없습니다. 온갖 변명을 다 해서 믿는 사람조차도 예배의 자리를 안 올려요. 이스라엘 백성이 깨어지고 깨어짐에도 불구하고 그들이 돌아오지 못한 이유가 바로 거기 있는 것이죠. 인간은 원래 그렇습니다. 그런데 그러한 인간을 하나님 버리지 않으시고 먼저 찾아가신다는 것이, 우리 가운데 하나님께서 먼저 이 자리에 찾아와 계시고 우리를 기다리고 있었다는 것 믿으시기 바랍니다. 지금 내게 어떤 문제가 있든지 얼마나 심각하든지 이것이 중요하지 않습니다. 지금 우리에게 지금 필요한 게 뭐냐? 내가 지금 여기 오고 싶어서 온 게 아니에요. 성령님께서 인도하여 주셔서 왔어요. 지금 나에게 지금 필요한 것이 뭐냐? 하나님께서 나를 지금 찾아오시는 것이 문제예요. 오늘 말씀을 읽고 듣는 시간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찾아오시는 시간이 되기를 바랍니다. 그러니 지금이 축복의 시간이에요. 그래서 예배 시간이 축복의 시간이에요. 그래서 예배 시간이 축복의 시간. 예수님께서 어떤 모습으로 다가오셨나요? 오늘 본문의 21절에 보면 들어가 가르치심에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가르치다, 이 말은 여러분 잘 아는 단어입니다. 근데 이 단어에 특별한 문법을 사용했어요. 미완료태라는 문법을 사용했습니다. 이 말씀의 뜻에 문법에 적용하면 이런 뜻이에요. 오늘 보면 예수님께서 무엇을 가르친지의 내용은 전혀 없습니다. 그러나 이 가르치다 이 미완료태를 쓰면 이런 뜻입니다. 예수님께서 평소에 가르치신 말씀을 계속하였다, 이런 뜻이에요. 우리 자녀들이 설 명절 돼서 할머니 할아버지 찾아가서 할아버지 할머니 말씀을 들으면 어떤 내용이죠? 작년 추석 명절에 들은 내용입니다. 제가 예언하건대 올 추석 명절 때 여러분 가족들 자녀들이 들을 얘기는 올 설에 한 얘기를 반복할 겁니다. 뭐 아닌 것 같이 저를 쳐다보시면 <laughs> 항상 하던 얘기예요. 항상 하던 얘기. 교회 잘 나가라. 예배 잘 드려라. 성경 말씀 읽어라. 기도하라. 할렐루야. 네, 손주들한테 하는 얘기 이거 다. 또 거기에 덧붙여서 헌금은 잘 하느냐, 네? 그리고 믿음 생활도 잘 하고 있느냐, 직장은 잘 다니고 있느냐. 예수님이 지금 회당에서 하신 말씀은 그 예수님께서 그 당시에 하시던 말씀을 반복하고 있었다는 것이죠. 참고할 수 있는 말씀 누가복음 3장 18절 19절 말씀입니다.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주의 성령이 내게 임하셨으니 이는 가난한 자에게 복음을 전하게 하시려고 내게 기름을 부으시고 나를 보내사 포로된 자에게 자유를, 눈먼 자에게 다시 보게 함을 전파하며 눌린 자를 자유롭게 하고 주의 은혜의 해를 전파하게 하려 하심이라 하였더라. 당시 비슷한 시기의 회당, 다른 회당에서 하신 말씀이 이 말씀. 그리고 그 이후에는 회당에서 무슨 말을 했는지 생략을 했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같은 말씀을 반복하시기 때문에. 이 말씀의 내용은 어떤 내용입니까? 위로의 말씀이에요. 한마디로 말하면 위로하는 위로. 이사야 40장 1절에 말합니다. 너희의 하나님이 이르시되 너희는 위로하라, 내 백성을 위로하라 하였습니다. 여러분, 인생에서 가장 불쌍한 상태가 언제입니까? 위로받지 못할 때입니다. 아무리 힘들어도 위로가 있으면 이겨낼 수가 있습니다. 고통 자체가 고통이 아니에요. 더 큰 고통이 뭐냐, 슬픔이 뭐냐, 내 주위에 위로해 줄 사람이 한 사람도 없다는 것이죠. 상처 입은 영혼에게 가장 절실한 것이 무엇인지 아십니까? 병 낫기도 원하지만은 나에게 위로하는 자가 나타나기를 바랍니다. 어린 자녀들 말씀드렸죠. 공부하느라 힘들고 힘들었어요. 근데 집에 들어왔어요. 여러분 어떻게 말합니까? 위로하는 말을 전해야죠. 수고했다. 수고했어. 오늘도 힘들었지? 여러분, 직장에서 돌아온 남편에게 이런 말 하시는 분이 있습니까? 돈도 못 버는 주제에 어딜 싸다로 다녀. 이런 말 하시는 분은 한 분도 없는 줄 압니다. 수고했어요. 남편이 돈을 벌고 싶지 못해서 못 버는 게 아니라 벌 수 없기 때문에 못 버는 거죠. 남편들은 아내에게 집에 들어가서 아내에게 이런 말 하시는 분은 없을 줄 압니다. 하루 종일 집에서 뭐 했어?
여러분, 오늘 하루 수고했지? 너무 고마워. 감사해. 내가 그래서 밖에서 나가서 일할 수 있었어. 여러분, 실패한 사람을 위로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성공한 사람도 위로하세요. 사회생활 알잖아요. 성공의 자리에 올라가기까지 얼마나 마음의 상처를 많이 받는지. 한마디로만 상처받은 사람이에요. 위로가 필요한 사람이죠. 성공하면 뭐합니까? 주위에 위로해 줄 사람 한 사람도 없으면 그게 참된 성공입니까? 그런데 인간의 위로는 한계가 있습니다. 마음속 깊은 상처까지 치료할 수가 없습니다. 육신의 상처도 치료할 수 없습니다. 진정한 위로는 누구에게부터 오느냐? 하나님에게부터 오는 줄 믿습니다. 하나님이 참된 위로자이십니다. 여러분, 성령이란 이름의 그 영문이 comforter예요. 보혜사, 위로자란 뜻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 히브리서에는 뭐라고 얘기하면 영원한 대제사장이라고 말합니다. 제사장이 하는 일이 뭔지 아세요? 위로하는 일을 하는 거예요. 죄 용서함 받게 해서 위로받게 하는 것이 바로 제사장이 하는 일입니다. 예수님께서 마태복음 11장 28절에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아멘. 이 시간 우리 주님 예수님께서 우리의 마음속에 들어오시기를 원하십니다. 말씀으로 위로하기를 원하시는 줄 믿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마음을 지으신 분이세요. 하나님 모르실 것 같죠? 여러분 지금 눈물과 아픔과 고통, 그 육신의 아픔 하나님 모르실 것 같지만 다 아세요. 다 아세요. 지금 그래서 여러분 지금 마음속에 심령 속에 주님이 들어가 계시기를 원하시고 성령께서 그 안에 계시기를 원하시고 예수님께서 그 안에 들어가기를 원하신다는 것이죠. 그래서 참된 위로, 참된 위로, 세상의 고달픈 그 육신, 세상의 고달픈 그 영혼을 참되게 위로하기를 원하시는 줄 믿습니다. 우리가 지금 무슨 옷을 입고 있는지, 어떤 명품 가방을 들었는지, 직업이 무엇인지, 무슨 향수를 뿌렸는지, 그리고 어떤 자리에 있는지, 공부를 얼마나 잘했는지, 아니면 여기에 관심이 없어요. 지금 모든 사람들은 다 분노와 그 아픔과 슬픔 속에 마음에 지금 위로가 필요해요. 지금 이 자리에 계신 분도 다 위로가 필요한 줄 믿습니다. 지금 주님께서 여러분의 지금 마음속에 들어가시고 위로와 평강을 주시기를 원하시는 줄 믿습니다.
주님의 위로의 말씀을 받는 사람들이 놀라운 힐링을 경험하는데 그 말씀이 오늘 본문 22절의 말씀입니다. 우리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뭇사람이 그의 교훈에 놀라니 이는 그가 가르치신 것이 권위 있는 자와 같고 서기관들과 같지 아니함이라. 아멘. 예수님의 말씀이 터치하기 시작해요. 그 자리에 있는 사람들의 마음을 터치하니까 이 사람들이 깜짝 놀라는 거예요. 여러분, 아픈 사람이 언제 놀라는지 아세요? 병나음을 받을 때 깜짝 놀라는 거예요. 약을 먹은 것도 아닌데, 뭐 한 것도 아닌데 갑자기 병이 나을 때 깜짝 놀라 눈이 동그래지는 거예요. 지금 이 사람들의 상태가 이런 겁니다. 이 사람들이 지금 마음의 무게가 짐이 엄청 무거운 거예요. 서기관들이 항상 그들의 마음속에 짐을 쌓아놓고 쌓아놓고 완전 바벨탑을 쌓아놓으니까 이 사람들이 회당에 오긴 와야 되는데 오면은 늘 마음이 아픈 거예요. 근데 예수님의 말씀을 듣자 위로가 되어서 마음이 평안해지고 그 무거운 짐을 이제 다 내려놓을 수 있게 돼요. 이것이 바로 오늘 본문의 힐링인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 예수님의 말씀이 각 사람의 마음의 상처 깊은 곳을 만지시고 강력한 위로와 치료와 회복이 일어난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에 놀랍다, 놀랍다, 놀랍다. 우리 열린문교회 성도님들 예배할 때 이런 놀라움, 이 기쁨이 충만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진정한 회복이 있으니까 놀라는 거예요. 내 갈 바를 알지 못했는데 이제 갈 바를 알게 된, 내 인생의 목적을 알게 된 거예요. 그래서 내 마음속에 영원히 놀라게 된 것입니다. 삶이 회복되고 목표가 있는 사람들은 문제를 만날지라도 절대로 슬퍼하지 않습니다. 왜? 가야 할 길을 알기 때문에. 일로 가지 않으면 돌아가면 되는 거예요. 목표가 보이거든요. 근데 목표가 보이지 않는 사람은 늘 근심 걱정이에요. 문제를 만날까, 문제를 만날까, 불안합니다. 가야 할 목표가 확실한 사람은 십자가를 보고도 믿음의 돛을 활짝 펼치고 나아갑니다. 중국에서 신앙생활 하시는 분들 얘기 잘 아시잖아요. 우리 새벽 기도 드릴 때 이제 중국에서 선교하신 분이 가끔 이제 나와서 기도를 하는데 집에서 여기서 새벽에 한 30분을 걸어와요. 부모가 물었어요. 아, 차 타고 가지 왜 걸어오냐. 중국에서는 이게 흔한 일이에요. 1시간을 걸어서 2시간을 걸어서 또는 1시간을 자전거 타고 2시간을 자전거 타고 교회로 오는 거예요. 광야를 걸어도 기쁨이 넘치고 사막을 걸어도 기쁨이 넘치고 황무지를 걸어도 기쁨이 넘치고 3시간, 4시간을 자전거 타도 기쁨이 있어요. 왜 그렇습니까? 가야 할 목적이 분명히 있기 때문에.
중요한 것은 주님의 마음에 주님이 되어주시면 그곳이 하나님의 나라라는 것입니다. 광야에 솟아나는 샘물과 같은 은혜와 위로의 힐링이 있고 주님의 다스림과 통치가 있으니 주님이 계신 곳이 하나님의 나라인 것입니다. 예수님이 마음의 주님으로 오시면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받은 참된 위로와 은혜와 사랑과 평강은 다 주님께로 오는 것입니다. 이 시간 여러분의 마음, 그 마음을 여시면 주님께서 여러분 마음에 들어오셔서 주님이 가지고 있는 모든 은혜와 사랑과 평강을 여러분에게 다 쏟아부어 주실 줄 믿습니다. 이건 자연스러운 거예요. 부모가 자녀를 사랑하는 것이 이게 자연스러운 것 같이 하나님이 하나님의 자녀를 사랑하는 것이 자연스럽고 하나님이 하나님이 가진 그 모든 것을 다 주시는 것도 자연스러운 것이다. 근데 이것을 방해하는 것이 마귀 사탄이죠. 오늘 본문에 회당에 있던 더러운 귀신 들린 사람이 소리를 지르기 시작했어요. 귀신이 하는 일은 하나님의 자녀와 하나님의 관계의 모든 관계를 단절시키게 하여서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것을 모두 다 받지 못하게 하고 죄를 만들어서 죄 중독이 되어서 결국은 그 생명을 영원한 지옥으로 끌고 가고자 하는 것이 마귀 사탄 귀신이 하는 일이라는 것이죠. 목회를 할 때 어떤 어머니가 자녀를 데려왔습니다. 이 아이가 군대를 갔다 와서는 집에만 틀어박혀서 방에만 틀어박혀서 나오지 않는 거예요. 참 희한하다. 군대 가기 전에 이런 아이가 아니었는데 방에서 24시간 그 안에서 꼼짝 않고 있는 거예요. 뭐 하나 봤더니 24시간 내내 게임하고 인터넷하고 있는 거예요. 군대를 갔다 와서 몇 달이 지났는데도 그 안에서 좀처럼 나오지 않는 겁니다. 문을 두들겨서 밥 먹으라 하면 내 말만 하고 나오질 않아요. 하루 종일 그 안에 처박혀 있다가 저녁 때쯤 돼서 야 해야 밥 먹어야지 살지. 그때서 기어나서 밥 한 숟갈 뜨고 또 그 안에 들어가서 인터넷에 이제는 방 안에 밥을 넣어줘야 밥을 먹을 정도가 되었어요. 어느 날 어머니가 이 아이를 데리고 기도해 달라고 왔습니다. 제가 아이의 머리에 손을 얹고 기도하는데 이 아이가 막 발버둥치기 시작합니다. 괴성을 지르기 시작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니 이 아이가 막 소리를 지르기 시작하는데 그 소리가 이 아이의 소리가 아니에요. 낯선 소리예요. 전혀 듣지 못한 소리가 이 아이 입에서 막 괴성으로 소리질러 나오는 거예요. 다행히 은혜스러운 것은 이 아이가 펄쩍펄쩍 뛰고 온몸을 비틀어도 제가 안수한 이 손 안에서는 절대로 벗어나지 않았다는 것이죠.
마지막으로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너희 안에 있는 악한 영들은 지금 당장 떠나갈지어다, 물러갈지어다. 예수의 이름으로 기도하니까 이 아이에서 영혼에 그 잡고 있던 그 귀신이 떠나가 갑자기. 그러더니 이 아이가 갑자기 온몸이 풀어지면서 온몸이 평안해지면서 그때서 예수의 이름으로 예수의 이름을 받아들이고 이 아이가 양처럼 순해지던 겁니다. 그 후로 이 아이가 어떻게 되었는지 궁금해서 전화해서 물었더니, 목사님, 이 아이가 완전히 바뀌었어요. 이 아이가 완전히 새 사람이 되었어요. 방 안에 틀어박혀 있던 아이가 옛 생활을 다 청산하고 얼마나 열심히 성실히 이 아이가 사는지 모르겠어요. 목사님, 감사합니다. 예수님이 그 아이의 마음속에 들어가니까 마귀 사탄 귀신이 떠나간 줄 믿습니다. 예수님이 그 아이의 마음속에 계속 계시니까 이 아이 영혼이 평안하고 인생을 새로운 출발을 할 수 있는 밑거름이 된 것입니다. 이 시간 예수님이 우리의 마음의 주님으로 오심으로 우리의 마음을 다스리고 통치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주님의 치료하심으로 회복되는 은총이 함께하기를 바랍니다. 물이 바다를 덮음과 같이 이 시간 우리의 가운데, 예배 가운데 주님의 위로하심의 은혜가 충만하게 충만해져서 정말 물속에 들어가면은 물밖에 없잖아요. 여러분 지금 은혜 안에 들어가서 여러분 주변에 은혜밖에 없는 줄 믿습니다. 예수님만 받아들이면 그 정말 무한한 그 은혜가 여러분 마음속에 심령 속에 다 쏟아질 줄 믿습니다. 이제 하나님의 위로의 말씀으로 사람들은 마음의 장애물이 사라지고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나라의 온전한 힐링이 일어나고 나니까 이제 복음을 세상에 전하게 된 것이에요. 오늘 본문의 28절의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예수의 소문이 곧 온 갈릴리 사방에 퍼지더라. 아멘. 주님이 함께 하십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주님이 여러분에게 함께 하시면 그 나라가 역사할 줄 믿습니다. 마지막으로 본문에 살던 사람들, 이 갈릴리에 살던 사람들의 세상은 어떤 곳이냐? 그 사람들의 세상은 갈릴리예요. 그런데 마가복음의 특징 중에 하나가 뭐냐면 갈릴리 호수를 갈릴리 호수라고 말하지 않고 마가복음은 갈릴리 바다라고 표현한다.
호수가 커서 바다가 아니라 그 마가는 그곳을 바다라고 표현합니다. 별 차이가 없는 것 같지만 히브리 사람들에게는 큰 차이가 있습니다. 히브리 사람들에게 바다는 매우 부정적인 의미가 있습니다. 바다는 마귀 사탄이 사는 곳입니다. 그러므로 바다는 두려움의 장소였습니다. 갈릴리 바다에 의지하여 사는 사람들, 마귀 사탄이 주는 것을 먹고 사는 사람들을 예수님은 제자로 부르시고 그들을 위로하시고 힐링하여 주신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들이 나아갈 세상은 영적인 바다와 같습니다. 영적으로 중독된 바다입니다. 여러분, 오늘날 마약 중독이 얼마나 심한지 아십니까? 도박 중독이 얼마나 심한지 아십니까? 초등학교, 중학교, 학교에까지 도박이 들어와 있다지 않습니까? 이제 우리는 이 세상의 바다를 향해 나갈 때 믿음의 돛을 달고 나아갑니다. 중요한 것은 주 예수님이 저와 여러분의 인생의 배에 지금 함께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주님이 함께하고 계시기 때문에 삶의 현장에서 받는 상처와 고통을 주님께서 위로하여 주시고 치료하여 주시고 여러분 모두를 회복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들을 통하여 복음이 전하여지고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이 세상에 하나님의 나라가 들어오며 이 세상을 위로하시는 주님의 역사로 이 세상이 치료되고 회복되는 은총, 여러분의 가정, 여러분의 사업장, 여러분의 인생이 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 말씀의 은총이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여러분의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기 바랍니다. 아멘. 우리 함께 우리 찬양을 부르는데요. 아무것도 두려워하지 말라. 우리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주님이 여러분과 함께 하십니다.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주님이 저와 여러분을 도와주실 줄 믿습니다. 최후의 승리를 하게 해줄 줄 믿습니다. 믿는 자에게 능치 못함이 없도록 주님께서 역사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여러분의 마음의 상처를 치료하여 주시고 육신의 질병을 고쳐주실 줄 믿습니다. 우리 함께 찬양하겠습니다.